저 시험지를 책으로 만들어 주셨잖아요. 근데 이게 더 책에서 있는 거 빠져 있고.
네. 어, 그럼 그거 통과해서 그런 건가?
그래서 이번에 그래서 저번에 한번 시험지
근데 그걸 다시 이거 왜 만들어? 아니, 그게 아니라 시험지를 왜, 아니, 그 이 책인데 그럼 나한테 뽑아달라고 하잖아. 그게 아니라 백삼십팔, 그 다음 장에 백삼십팔, 백삼십구잖아. 왜 이걸 얘 나한테 말을 하던가 해야지. 야, 너 네 맘대로 돼. 책으로 만들어준 거는 삼 년 거 내가 추적하려고 만든 거 아니었어? 니네 알아서 해. 니네끼리 아, 저거 저거 저거. 아, 책으로 만들어줬는데 지네끼리 시험 바꿔오고 이렇게 해놓고 어떡하겠다는 얘기야. 그럼 권선우가 공부 못하는 거지 뭐. 그건 뭐야. 지네 멋대로 하고 있네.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어, 딱, 아, 세 개네요. 일단은 태주야, 선행사가 누구야?
Sad story.
어, 그렇네. Sad story. 그럼 which가 맞아요? 아니면은 오- whom이 맞아요?
Which
Which가 맞겠죠? 해석 좀 해주세요. 시작.
그, 그 가족의 그런 슬픈 얘기를 우리에게 말해줘.
고.
우리 마침내 우리는 모두 울었다.
아, 그게 아니라요. 이야기의 끝에 란 뜻이야. 이야기의 끝에 우리는 울었다. 왜냐면 of which잖아요. 그래서 of which 하면은 아까 스토리가 선행사라고 했죠. 슬픈 이야기의 끝에 우리는 울었다. 자, 두 번째 거는요. 진우가 하세요. 시작. 첫 번째 선행사 누구예요?
저, 어, families.
음, 그 여기에 나와 있는 them은 뭐야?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구예요? 그러면은 them으로 해서, 아, 얘가 지금 family라고 했죠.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은.
우리는 지난밤에
음.
그들에게 which가 그들에게 배송된 음식과 물이 필요한 가족들에게 제공되었다.
이때 them이 그럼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Families.
근데 너가 선행사를 family로 잡아버렸는데 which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이게 맞나 싶어갖고. 얘들아, 누구죠? 선행사는요? 그렇지. Food parcels and water. 음식 소포 꾸러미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여기에서 provide A with B예요. 해석은요. A에게 자, B를 provide 뭐하다? 제공하다인데요. 물건이 같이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전치사 이런 거 챙겨 두셔야 돼요. 이런 것 때문에 실력이 많이 갈립니다. 자, 콤마가 들어갔는데 선행사에 여기, 아, 미안해요. 관계대명사에 이렇게 콤마가 들어갔잖아요. 이 아이 무슨 용법이냐면요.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리고 그것은요 했었을 때 앞에 나와 있는 애가 맞겠죠? 그들에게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누구한테 나눠줬겠니? Families, 가족들에게 나눠주지 않았겠습니까? 그 다음에 water나 food parcel은 지가 분배하는 거야, 분배되어지는 거야? 분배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무엇이 맞겠다? Were delivered가 맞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정원이가 해보세요. C예요. 아, 선행사부터 찾아보시겠어요?
Mysterious deep sea
맞았죠? 자, 답은 seen이에요? been seen이에요?
정신.
Been seen. 해석도 해주세요. 시작.
네.
어,
아이나 아인이가 해주세요. 시작.
거대한 깊이에 있어 촬영술은 미스터리한 깊은 바다 세계를 탐험하는 데 중요한 방법이다.
그렇지.
그것의 구십오 퍼센트가 발견된 적이 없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아주 깊은 이란 뜻이 아주 깊은 곳에서 photography 사진술은요. 이 형식이니까 뒤에 주격보어 바로 principal 주요한 방식인데요. 자, exploring 탐험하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굉장히 이렇게 미스테리한 deep sea world요. 자, 그것의 구십오 퍼센트는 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바로 deep sea world이고요. 이, 이 world는 지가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거죠. 수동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무엇이 맞겠다? being seen이 맞겠다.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요 아이 수동태는요. 일 번 어떻게 푸시냐라고 하면은 일단 목적어 명사의 유무로 조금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해석으로 해서 이게 지금 누구를 가리키는 건지 좀 명확하게 해석 파악하셔야 돼요. 자, 과제는 몇 쪽까지냐면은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팔십칠 쪽까지 해갖고 오시고요. 아, 근데 제가 얘기했죠. 교재 두고 가고 우리가 채점해야 된다고. 그쵸? 어, 풀고 가세요. 이해되셨죠? 하는 데까지 풀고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적어도 몇 쪽까지는 풀고 가시냐면은요. 독해 시간에 나눠서 해도 되긴 하는데 적어도 어, 금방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풀고 가시고요. 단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청직해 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직청, 직청직해.